안녕하세요. 전지적 축덕 시점의 나라입니다. 이번 주 챔스 경기 다들 챙겨보셨나요? 밤새느라 피곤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축덕들은 남들이 잠든 시간에도 축구 경기를 보느라 많이 깨어있곤 하는데요. 그럼 이번 주 명경기였죠. 첼시와 바르셀로나 경기 집관하신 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 결과가 조금 속상하게 나와서 마음이 많이 아프셨죠?
아,
이렇게 첫인사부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돼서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성경이?
아, 저는 우선 말이 안 나오네요. 말이 안 나오는데 우선 텐센이 진짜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사실 어려 아무래도 좀 어린 선수가 그 큰 경기를 데뷔하다고 하 데뷔하는 거 보니까 어 이제 긴장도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아무래도 빅클럽인 또 이제 바르셀로나를 만나니까 더 긴장을 더 많이 한 것 같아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또 직관하셨는데 또 어떠셨어요? 또 재밌는 점도 있었죠?
골 넣었을 때 어느 정도였냐면 저희가 너무 기뻐서 그 짧은 순간에 저희가 그 소리 질러서 목이 쉬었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리고 또 상대도 이제 바르셀로나니까 또 그게 더 기뻐가지고 그랬었어.
아, 그러니까 얼마나 또 이렇게 흥분해서 막 아, 이게 이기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아, 정말 그 희비가 엇갈리는 분위기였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화면으로 함께 살펴볼까요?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와, 어, 저는 이 대 일? 이 대 일, 네, 이 대 일.
이 대 일? 아, 완벽은 없다.
근데 우선 완벽은 왜냐면 우선 메시는 솔직히 못 넣을 것 같고. 메시는 솔직히 못 넣을 것 같고. 아, 진짜 제발 다시 과거로 돌아가죠. 메시는 어, 어, 첼시 상대로 아마도 은퇴할 때까지 못 넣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첼시가 바르샤 잡는 킬러니까 아무래도 두 골은 이, 넣어서 이 대 일, 이 대 일 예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 대 일 예상해요. 요새 수비가 아예 안 먹힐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아자르가 오늘 좀 골 넣고 다른 애들도 잘했으면 좋겠긴 한데 일단 아자르가 넣을 것 같고 일단 한 골 정도는 먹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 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일 대 영 첼시 승리.
아, 장갑까지 끼고 오셨어요.
네, 홈이니까 네, 수비가 잘 될 것 같고 아자르가 아마 피케이로 한 골 넣지 않을까.
저희 오늘 촬영 도와줄 스텝이자 바르샤 프락치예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세상이네. 어, 깜짝아.
아, 예전에 있었던 경기를 지금 워밍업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역시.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진짜 이대로 간지라니까 진짜.
나 집에 가야겠다.
내가 저걸 저걸 했어.
벌써 힘들다. 승현님 그러면 그 유니폼 좀 잠깐 빌릴게요.
어, 네, 네. 아까 없던.
어. 바르셀로나전 앞두고 야식을 걸고 게임을 할 거예요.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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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둘, 셋,
아니 연습 연습 연습.
하나, 둘, 셋, 넷!